이제 호선이가, 호선이가 지금 세 번째 투수로 올라왔고요. 지금 일 사, 일 사 주자 삼 루입니다. 네, 이번에 이제 스퀴즈, 어, 컨벤션의 스퀴즈 선, 저, 성공이 되면서 주자는 아웃시켰고 삼 루 주자는 스퀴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 대 삼이 됐고요. 네, 초구 아웃코스 쪽 스트라이크. 이 사에 그렇게 되면서 주자는 없고요. 예, 점수는 일 대 삼이 됐고, 예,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고요. 예, 센터 쪽으로 뚫리면서 안타, 예, 이 사 일 루가 됐습니다. 음, 수비 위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세 번째 투수 호선이 올라와 있고요. 포수의 승현이, 일 루에 사공준우, 이 루에 윤호, 삼 루에 형진이, 숏에 민혁이, 레프트에 진우혁, 센터에 박건우, 라이트에 김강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네. 지금 파울.
이번에도 볼이고요. 주자 떴습니다. 뛰고 치고 지금 우혁이가, 아, 네. 우혁이가, 예. 컨벤션 타자 입장에서는 나이스 배팅이었고요. 예. 예. 투수는 지금 어, 세 번째 올라온 호선이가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 일 학년 외에서 나온 거 좀 여미, 여민혁 같지?
여기야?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이면 여민혁인데 지금 앞에 보고 있어서 등번호 안 보이지? 저거 스트라이크. 아, 호선이 초구 자신있게 스트라이크 꽂아놨습니다. 예. 쳤고요. 아, 이게, 네, 삼 루 쪽 형진이가 다이빙 캐치를 했습니다만, 예, 예, 그래도 단타로 잘 막았습니다.
맞아. 이십육 분.
어, 예, 그럼, 어, 레프트 자리에 있던 우혁이가, 어, 일루로 왔고요. 그 자리에 여민혁이 들어갔습니다. 여민혁 들어갔고요. 어, 준호는 이제 지타로 돌아선 건지 제가 그거 좀 더 타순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고요. 어, 센터에는 건우가 그대로 있고, 라이트에 강해, 레프트에 여민혁, 일 루에 진우혁, 이 루에 윤호, 숏에 민혁이, 삼 루에 형진이, 투수는 세 번째 투수 어, 호선이 와 있고요. 포수는 우리 듬직한 안방마님 고승현 계속 앉아 있습니다. 음, 견제를 한번 던져봤고요. 지금 이제 선두 타자가 출루를 한 상황이거든요. 아, 예, 총무님, 아이고, 예. 아, 예, 스트라이크. 예, 좋습니다. 아주 자신있게 던지고 있습니다. 총무님, 준호, 아이고, 걱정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견제, 예. 나이스 견제였습니다. 예, 세이프 선언되긴 했습니다만. 준호가, 어, 오늘 병원, 음, 또 갔다고 제가 얘기 들었는데, 뭐, 큰 부상 아니기를 정말 바라고 있겠습니다. 예, 쳤고요. 이게 지금 센터가 여유있게 잡아냈습니다. 예. 컨벤션 일루 주자는 하프에다 돌아갔고요. 그러면서 일 사 일 루가 됐습니다.
일로 와, 여기 앉아. 무릎에 앉아.
의자 차 안에 더 있는데.
못 찾아가지고 여기 다.
아, 그거를 내가 그 트렁크 밑에, 그 밑에 넣어놨, 어, 트렁크 밑에 왜 판 있잖아.
아, 응.
그 들면은 보여. 어.
여기 앉아. 여기.
자,
젊은 사람은 서 있어야지.
예. 방금은 이제 피치아웃을 한번 해본 거죠. 주자가 뛸 수 있다 보니까 피치아웃을 승현이가 한번 요구했고요. 어, 주자는 뛰지 않았고요. 예. 그러면서 원볼. 아, 견제구가 뒤로 빠지면서, 예, 주자 이 루. 예. 예. 견제구가 빠지면서, 예. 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가 따뜻해요. 네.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고, 예.
예.
뭐, 오늘 또 뭐, 제가 또 어머니 아침에 병원 갈 일이 있어서, 어, 아침 새벽에 나와서 병원에, 그래서 막 끝나자마자 막 어머니, 어머니 데려다 드리고,
볼 됐고요. 예. 이번에 변화구 한번 던져봤는데 타자가 속지 않아서, 예. 다시 볼이 됐고요.
여기가 얼굴은 안 오는데 밑에는 와서 따뜻해요. 예, 예.
지금 일 사 이 루입니다. 일 사 이 루. 예, 볼 되면서, 음, 일 사 일 이 루가 됐습니다. 음, 승현이가, 예, 승현이가 지금 진두지휘를 하고 있죠. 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내 아들 하나씩, 예, 또,
이게 그거잖아. 고, 고운 거, 그거 뭐지, 뭐지. 나는 저거 나오기 전에, 나오기 전에 끊어야 근로나 뭐 이런 거 나오기 전에.
전자가 전자가.
예.
그거 나온 지 얼마나
저기
이번에는 아무래도 저 아버님 적었다가
응. 응. 십육 년 모르겠어. 나온 지는 나도 뭐 이제 한 일 년
그 연초가 맛있잖아.
저, 저 땡기고 땡기고 일부러 하다가 연, 연초 땡기면
아, 네. 아, 기가 막힌 변화구 브레이킹 좋았습니다. 예.
아, 연초가?
그 며칠 안 부탁드린 거지.
호선이가 지금, 음, 예, 아주 볼끝이 좋네요. 예.
담배 어떻게?
쳤고요. 이게, 아, 예. 예. 괜찮습니다. 예. 홈만 막으면 됩니다. 홈만 막으면 되고요. 예. 이게, 어, 단타가 나오면서, 예. 이루주자가 홈까지는 들어오지 못하게 잘 끊었고요.
아니, 안
그래서 일사만루가 됐습니다. 일사만루. 예, 지금 이제 승현이가 원아웃이라고 다시 한번 주지시켜주면서 내야들한테 지금 수비 위치라든가 수비에 대해서 좀 요구를 하죠.
그게 들어, 지구 들어가는데.
예.
아, 그, 그, 그게 들어가가지고 한 번도 못 들어왔어?
안 돼. 예, 계속 말로 자유로
혼자 안 쓰라고?
아, 그러면 이 점밖에 못 냈네요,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음, 아, 그러면 못 낸 거지, 이 점은.
아, 네. 아웃코스에서 낮게 잘 찔러 들어왔습니다.
지금
지금 일사만루거든요.
아, 그런 것 같은데? 세 명이나 내는 그런 것 같아.
일사만루기 때문에 일단
그럼 아까 이 대 일이었다가, 어,
일자, 어, 그렇지.
내야 땅볼이나 이런 걸로
사 대 일, 사 대 이인가 오 대 이 이게 시작.
사 대 이 아니면 오 대 이.
그러네.
어, 처리해주면 좋죠. 왜냐면 이제 만루니까 태그는 필요 없거든요. 포스아웃 시키면 되기 때문에. 네, one and one.
오늘 어떻게 저녁, 저녁 먹고 그냥?
아니, 여기서 간식 먹고, 제 생각에 훈련은 또 삼십
아니, 여기서 훈련하겠지 뭐.
여기 또, 어, 아, 삼십 분 해?
분 할 것 같아요. 어, 어, 좀 뭐, 좀 더 하고, 그리고 이제 학교 가서 해서.
어, 날씨 좋잖아.
일단 만루긴
훈련
그래서 지금 애들은 좋죠.
합니다만 아웃 카운터가 하나 잡혀있기 때문에
훈련하면 얼마나 좋아.
어, 좋지.
네, 여기 변화구 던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내일 내려면.
좀 손에서 빠지면서 승현이가 잘 잡았고요.
어, 여기 나이트도 있네. 저녁까지.
Two and one.
밥 먹기 전에 끝내겠네.
아니요, 다섯 시 반, 이렇게 여섯 시에 끝나시죠.
다섯 시 반. 아, 간식 지금 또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어, 우리는 애들
애들아? 아, 남는 거 없어요?
<laughs> 남을 수도 있어.
쳤고요. 이게, 이게, 그렇죠.
나이스!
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죠.
아이고,
예.
아이고야.
<laughs> 예, 이거죠.
그러네.
예, 이겁니다. 예.
아, 넘기는 줄 알았네.
아예 못 나겠어.
계속해서 호선이가 세 번째 올라온 투수 호선이가 계속 던져주고 있고요. 쳤고요. 이거 이 루 형진이 좀 전에 삼 루 때 이 루 갔는데 침착하게 처리해주면서 일 루에 우혁이가 받았고요. 자, 일 루 우혁이, 이 루 형진이, 숏에 민혁이, 삼 루에 윤호. 잠깐만, 센터도 좀 바뀐 것 같은데 제가 센터 번호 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말씀드릴게요. 레프트,
십사 번인 것 같은데 번호 맞나?
아니 아까 십사 번인데 지금도 십사 번이요?
그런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아까 살짝 돌았을 때 삼자가 보인 것 같아가지고. 어, 예. 자신있게 꽂아놨습니다. 여민혁이는 저기 이십육 번. 여민혁이 강해. 예. 네. 이번에 변화구. 예, 굿볼이었습니다. 굿볼인데, 예, 타자가 속지 않았고요. 아, 변화구 한 번 더. 예. 굿볼, 굿볼. 예. 예. 뭐, 볼 선언되긴 했습니다만, 이제 이런 공들이 이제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위력을 발휘하죠. 근데 지금은 타자가 속지는 않았고요. 예. 예, 이번에 한번 꽂아봤는데, 파울 됐고요. 좀, 볼 카운트가 투, 투 앤 투인 것 같은데요. 예. 쳤습니다. 파울 됐고요. 예. 지금, 음, 호선이가, 예, 구석구석 좀 계속 찔러 들어오고 있고, 컨벤션 타자도 뭐, 예, 계속 커트를 잘 해내고 있네요. 예.
이게 저기 강희 아버님하고 나하고 저기 우리
상욱이 아버님.
아니 아니 상욱이 아버님.
예, 이러면서 풀 카운트가 됐습니다.
응.
풀 카운트.
응. 총무님하고 오늘 병원 가셨고. 응. 응. 갑자기 잡힌 거라 뭐 공지가 없었으니까.
쳤고요. 이게 떴는데, 윤호가 침착하게, 예, 파울 플라이 아웃 삼 루에서 잘 잡아냈습니다.
그런 것 같아.
예.
시간 많을 거구나. 네, 몸조리 잘하세요. 네. 저기서 건우, 저기고 여, 저기 민혁이.
음. 건우 맞아, 협사가? 그 원래 건우였어. 예, 초구 변화구 한번 던져봤는데, 볼 됐고요.
네.
예, 투볼 됐습니다. 지금 칠 회 말이고요. 칠 회 말 일 사 상황이고 주자는 없습니다. 투볼. 아, 예. 낮게 아주 제구 잘 되네요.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야, 네. 투 앤 투. 묵직하게 들어오죠. 예. 아웃코스 쪽으로 낮은 쪽, 높은 쪽, 뭐, 자유자재로, 예. 음, 호선이 잘하고 있는 거죠. 저 상황에서 저 타자도 잘한 겁니다. 왜냐하면 호선이가 지금 인터벌을 엄청 짧게 가져가니까, 예, 호흡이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타자가 타임을 불러버리네요. 예. 자꾸 파울, 예. 치죠. 이거 숏 침착하게 잡아서 일 루 천천히 송구 아웃. 예. 아, 이사, 이사, 이사였네요. 예, 죄송합니다. 파울플라이였고, 어, 예, 이사. 일사에서 제가 그 윤호 이사 잡는 고상 카운트를 제가 말씀 안 드렸었네요. 예, 어.